네, 반갑습니다. 제대로박사티비의 재승욱입니다. 자, 오늘 제대로박사티비에서는 어, 코타키나발루 수트라 하버 리조트에서 오늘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는 십이월 말에 일월 초까지, 십이월 말에 일월 초까지 호주 시드니를 다녀왔고요. 그 다음에 어, 일월 이십삼일 구정 연휴 때 어, 오늘 이십칠일까지 삼박 오일 동안 코타키나발루 수트라 리조트에 오게 되었습니다. 어, 자, 오늘 제대로박사티비에서는 오늘 수트라 리조트에서 여러분들에게 촬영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오늘 이 화면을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오늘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요즘 부동산 시장에 있어서 제가 연초에 김해 흥보함에 올라가 가지고 어, 올해 부성, 부동산 시장에 대한 여러 가지 내용을 한번 설명을 한번 드렸습니다. 어, 요즘 전체적으로 부동산 거래가 어, 잘 일어나진 않지만 급매 위주로 부동산 매매와 어, 전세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실정이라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있는 연산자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도 지금 큰 평수든 작은 평수든 사람들이 급매, 자기가 원하는 가격, 옛날 삼, 사 년 전에 그 가격으로 떨어지면 매수를 하겠다라고 하는 의사를 밝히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이게 작년과 다른 점은 물론 가격은 좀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급매를 찾는 거지만은 작년 같은 경우에는 급매를 찾는 사람도 거의 없었는데 이제는 급매를 찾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부동산도 이제 거의 하락 지점이 거의 다가오고 있다라는 것을 반증하는 결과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미국의 지금 그 기준금리가 아마 이월 일일 날 뭐 베이비 스텝이 이루어지고 나면 아마 여러 가지 전문가들의 의견이 갈리겠지만 어 금리가 이제는 더 이상은 올리기 어려울 것이다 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 한 번 더는 올리지 않을까 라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 지금 여러 가지 뭐 리포트, 그 다음에 전체 어 유명하신 어 저명 인사의 그런 어떤 이야기를 들어보면 생각보다 올해 경, 경기 침체가 일어날 확률은 오십 퍼센트 미만으로 보는 학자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다, 이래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부동산 시장에 있어서도 이제 하락론, 특히 이제 바닥을 이제 올해는 언제, 언제가 찍을지 모르겠지만 이제는 찍을 가능성이 굉장히 커지고 있다라는 신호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정부에서 강력한 부동산 완화 정책 드라이브를 걸고 있는 이 상황에서 금리까지 내려간다라고 하면 아마 부동산 시장은 아마 작년과는 많이 다른 형태로 양상을 띌 가능성이 저는 크다라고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어, 항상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부동산 시장은 항상 생물처럼 움직인다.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도에 작년 이천이십이 년도 부동산 가격이, 부동산 시장이 하락할 것이라고 판단한 전문가들은 거의 없습니다. 저도 이천이십일 년 말에 작년 이천이십이 년도에 해운대랑 수영구는 부동산 가격이 상승할 것이다라고 예측을 했는데 완전히 틀려, 틀린 예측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의 기준금리를 짧은 시간에 급격하게 올릴 거라고 누구도 예상을 못했고, 그 다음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일어날 것이라고도 예상을 못했습니다. 이만큼 지금 세계 경제는 굉장히 요동을 치고 있고 언제 어떻게 무슨 일이 일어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예측한다는 것 자체는 상당히 어렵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미국의 뭐 여러 가지 그 연방준비위원회든 그리고 요즘에 나오는 여러 가지 레포트들, 뉴스 기사들을 살펴보면 이제 금리가 이제 거의 정점에 거의 다다랐고 이제는, 어, 올해 하락을 할 것이냐 아니면, 어, 금리가, 어, 기준금리를 이제, 어, 완만하게 연착륙을 할 것이냐, 뭐 이런 여러 가지, 어, 이야기가 지금 작년과 다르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전문가들은 상당히 빠른 시간 안에 금리를 내리겠다라고 하는 전문가들 의견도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부동산 시장에 있어서 올해는 조금 달라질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의 부동산 시장에 있어서 어찌 보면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저는 전세 시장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부동산 가격의 바닥을 찍기 위해서는 일단 전세가 더 이상 떨어지면 안 됩니다. 전세가 어느 정도 떨어지다가 이제 조금 회복되고 올라가는 시점, 그 시점이 바로 부동산 가격이 이제 바닥을 찍은 저는 시점이라고 보고 있는데, 아마 이 바닥을 찍는 이 부분이 아마 정부의 그런 전세 대출에 대한 금리 인하 부분, 그 다음에 부동산 매매 시장 활성화를 위한, 어, 고정금리, 뭐 특히 좀 집을 처음 사시는 분들은 아마 금리를 굉장히 저렴하게, 어, 빌려갈 수 있도록 이렇게 아마 대출 완화 정책을 많이 펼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디에스알도 저는, 어, 아마 부동산 시장을 살펴보면서 좀 점진적으로 아마 풀어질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할 수가 있는데, 마지막 우리 숙제로 남아있던 이런 금리 인하와 대출 규제 부분이 이제 풀리게 되면 정부의 그런, 어, 강력한, 어, 규제 완화 드라이브와 함께 부동산 시장은 이제 바닥을 저는 찍고, 어, 조금씩 조금씩, 어, 상승할 가능성이 물론 지역마다 좀 차이는 있겠지만 저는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게 언제냐는 저도 뭐 신이 아니기 때문에 뭐 말씀드리기 어렵겠지만, 아, 생각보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조금 빠른 시일 내에 좀 돌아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자, 오늘 제대로박사티비에서는 자, 여기 오늘 여러분들 한번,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이 광경을 여러분들에게 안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요. 하, 너무 지금 아름답습니다. 어, 리조트도 어, 수영장도 굉장히 많고요. 그 다음에 지금 한국은 뭐 서울은 영하 이십 도, 부산이 영하 십 도 이상 내려갔다고 하는데 전 놀랬습니다. 뉴스를 듣고. 그렇게, 어, 날씨가 추운 지역이 아닌데 부산까지 그 정도로 춥다는 것은 엄청난 아마 그 날씨가 요동을 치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나 죄송하게도 저는 따뜻한 나라에 와가지고, 어, 십이월 달도 그랬고 일월 달에도 한국이 추워질 때 저는 여기 좀 따뜻한 나라에 와서 좀 몸을 이렇게 또 컨디션 좋게 잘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요 코타키나발루는 말레이시아인데요. 어, 말레이시아는 이슬람 국가입니다. 저도 여기 코타나 말레이시아는 처음 왔는데, 어, 제가 필리핀에 좀 오래 있었지만 좀 깨끗한 필리핀 같은 그런 느낌이 나고, 그 다음에 뭐 택시를 타든 어디 뭐 쇼핑샵을 가든, 어, 이 이슬람 그런 복장들 하신 여성분들이 굉장히 눈에 많이 띄고, 그 다음에 좀 안전하다. 어, 약간 필리핀은 조금 위험하고 약간 좀 지저분한 이런 느낌인데, 이 말레이시아는 좀 깨끗하고 날씨도 따뜻하고, 그 다음에 또 비가 좀 많이 내리는 이런 지금, 어, 날씨라고 합니다. 그리고, 어, 좀 안전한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어, 좀 장점이 나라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 앞에 수영장도 굉장히 멋지게 잘 되고, 특히 오늘 하늘이 계속 비가 좀 오고 이랬는데 오늘 아침에 너무 맑습니다. 근데 이 날씨가 또 언제 또 갑자기 스콜처럼 비가 내리고 이렇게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예, 한번 이런 상, 어, 경치를 한번 제가 살펴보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어떤 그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타키나발루는 크고 작은 리조트가 굉장히 많은데요. 제가 묵은 요 수트라, 어, 하버 리조트, 수트라 리조트 안에는 이십칠 홀에 골프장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애들 데려와가지고 골프는 좀 못 쳤는데, 한번 다음에 한번 오시는 분들은 골프도 한번 쳐보시면, 골프 그린피가 우리나라 돈으로 한 십만 원 정도, 십팔 홀에 뭐 그리 비싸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뭐 요 리조트 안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골프를 치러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에는 제가 오게 되면 한번 공도 한번 치고 싶고, 또 가족들이 한번 더 오고 싶은 그런 리조트입니다. 그리고 요 수트라 리조트 안에는 여러 가, 여러 개의 동, 건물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넓, 넓고요. 근데 시설은 조금 오래되긴 했지만 뭐 생활하는 데는 큰 불편이 없습니다. 여기 한 오십 미터 여기 수영 레이스, 레이, 어, 레이스 경기장도 이렇게 위치하고 있고, 여기 농구 골대도 있고, 여기 미끄럼틀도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묵었던 저기, 어, 건물이네요. 이 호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자, 참, 어, 우리나라는 겨울인데 여기는 따뜻한 여름 날씨를 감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제대로박사티비에서는 어, 제가 코, 코타키나발루 수트라 리조트에서 여러분들에게 인사 겸 새해 또 파이팅 하자는 의미에서 어, 여기 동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운영하는 어, 제대로 부동산 아카데미에서 일월달 어, 말에, 일월 말에 좋은 강의, 어, 토지 고상철 교수님 강의랑 신목성 교수님의 어, 세법 강의, 그리고 이월달에는 우리 길목 선생님의 상가 강의, 소액으로 상가 투자하는 강의도 어, 마련해놨고, 그 다음에 제가 어, 분양권으로 돈 좀 벌어봅시다 라는 강의도 이월 말에 지금 어, 강의를 할 예정이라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제대로박사티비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